자, 일단 y는 그 x 플러스 1분의 자, 6x 이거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x축, y축에 이제 그렸을 때 점근선이 있죠. 자, 점근선은 x가 0, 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1일 때를 점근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y는 1분의 6, 그러니까 6, 6에서 점근선을 가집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좀 더 이렇게 그리기 위해서 자, 얘를 좀 옮겼어요. 자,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 y는 이 함수라는 이 그래프는요, 일단 0을 x에다 대입했을 때 y도 0이 돼요. 그래서 이 점을 무조건 지납니다. 그러면 일단 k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그래프. 자, 그런데 지금 문제가 y는 mx 플러스 1이라는 이것은 직선 방정식입니다. 그런데 얘는 m에 관계없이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는 순간에 y가 항상 0이 돼버려요. m이 어떤 수든 상관이 없죠. 그래서 자, 마이너스 1,0을 이렇게 지나는 직선은 다양한 기울기 m에 따라서 직선이 어떻게 그려질지 모릅니다. 자, 근데 2부터 5 사이에서 자, x가 2는 여기하고 그 다음에 5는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x가 2부터 5 사이에 있는 이 x값들 중에서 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그 교점이 있죠. 그게 x값이잖아요. 그거의 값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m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x 범위에서 우리가 그래프 두 개가 어쨌든 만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직선을 그렸을 때, 자, 이 직선은 이 점을 무조건 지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려집니까? 자, 만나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점을 지나게끔 만났을 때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요 점을 지났을 때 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울기를 먼저 찾아줘야 되니까 첫 번째 여기서 지나는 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자, 여기 점은 x가 2일 때잖아요. 그러면 x에 2를 넣었을 때 유리함수 2를 넣어보세요. 2를 넣으면 3분의 12, 4입니다. 자, 이 점은요. x에 5를 넣었을 때 자, 5 더하기 1, 6분의 5, 6, 30. 6분의 30이면 얼마예요? 5네요. 그래서 2,4를 지났을 때에 일단 두 점, 마이너스 1,0 사이에 두 점 사이에 그 기울기 있죠. 그 기울기를 먼저 찾아보는 거예요. 자, 여기 때의 기울기는 얼마가 나오냐면, 자, 기울기는 두 점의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자, y 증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얼마가 나오냐면 3분의 4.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날 때의 직선은 기울기가 3분의 4인 거예요. 3분의 4. 그 다음에 지금 이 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도 찾기 위해서 자, x 증가량 5 빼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분의 그 다음에 5 빼기 y 증가량. 자, 계산하면 6분의 5. 자, 따라서 6분의 5는 어떻게 됩니까? 자, 같은 점을 지나는데 6분의 5가 조금 더 작죠. 그러면 지금 그림상에서는 일단 6분의 5 그 기울기가 더 작으니까 이렇게 그려졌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조금 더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조금 더 위에 있어야 돼요. 그림이 조금 무리함수 요 곡선이 그 위에 직선이 이렇게 닿는 게 조금 그림이 어려우니까 일단 경계가 되는 두 점에서 일단 기울기는 최대 최소를 가질 것이다. 따라서 실수 m의 최대값은 3분의 4. 지금 이게 제일 큰 값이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제일 작은 값 6분의 5가 될 것입니다. 자, 실제로도 지금 그래프를 그려보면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점까지 이렇게 기울기, 그리고 이게 지금 2번 점, 이게 1번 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2번 점, 여기가 1번 점이에요. 그러면 1번 점이 조금 더 여기가 조금 기울기가 더 위에 있는 거죠. 더 기울기가 크고 2번 점이 기울기가 더 작은 쪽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점들은 다 기울기가 그 사이에 들어있겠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거, 이것은 경계에서 형성이 되겠구나 라고 판단해주면 됩니다.